올해 필기시험 잘 보신 분들의 집단지성을 또 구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어, 작년에는 이렇게 했는데 올해는 이런 식으로 해서 합격을 했다. 필기시험을 잘 봤다. 이런 조언을 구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이것을 했더니 망했다. 아, 요 시행착오를 직접 의견을 구하는 글을 제가 올려봤습니다. 올해 시험 잘 보신 분들 분명히 예전에 실패 요인들이 있었을 텐데 그 실패 요인이 무엇일까? 그리고 내년 준비하시는 분들께 어, 이런 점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점을 좀 강조드리려고 요런 어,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많은 분들께서 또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음, 호떡님, 책을 너무 많이 늘리지 않기, 시간이 부족해도 해야 할 부분은 확실하게 하기. 무조건 올백님, 기본서를 정복하고 기출문제집을 봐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렇죠. 이 객관식 시험은 기출문제집을 토대로 기본서에 있는 이론이 정립이 되는 건데 어, 이렇게 했더니 실패 요인이었다. 어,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영현이 님도 어, 내가 성적이 잘 나오는 과목을 가장 많이 공부했다. 이게 또 공부하다 보면은 하기 싫은 과목, 점수가 안 나오는 과목들은 좀 도외시하게 되는데 어, 영현이 님은 요 점을 또 말씀해 주셨고요. 혁이님, 뭐 조던님, 아, 조던님은 또 재밌으신 분이에요. 이십오 취아님도 이렇게 솔직하게 많은 부분을 정리를 해주셨고요. 어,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제 네이버 카페 영철공방에 적혀져 있으니까 요 글 보시면서 내년 준비하신 분들은 아, 이렇게 하면은 합격생분들도 패착이 있을 수 있겠구나. 나도 올해 가을이든 내년 봄이든 어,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데 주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점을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윤희님, 지몬찌님 이런 식으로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어, 지금 재도전하시는 분들, 내년 노리시는 분들 어떻게 될지 막막할 텐데 제가 꾸준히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